서울 종로구의 북촌 계동길에서는 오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사흘간 제일 회 계동아 안녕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북촌 한옥마을 중심 계동길 일대에는 시대별 공간을 재현한 포토존이 마련돼 방문객들이 추억의 순간을 남길 수 있습니다. 또 상인들이 직접 참여해 남녀노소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전통놀이와 추억의 먹거리도 준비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의 계동길을 재현하며 방문객들이 옛 추억을 함께 즐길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최근 내수 경기 부진과 외국인 관광객 증가에 맞춰 외국인 방문객도 적극 타겟팅하여 동네 상권 활성화에 힘쓰고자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 상인회 가입 상점에서 이만 원 이상 구매 시 금액대별로 추첨권을 제공돼 다양한 체험이나 경품 이벤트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대구시에서는 다음 달 말까지 이천이십오 대프라이즈 핫딜 페스타를 진행합니다. 오는 이십이일부터 시월 오일까지는 오천여 개 점포가 참여하는 할인 이벤트가 열려 만 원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제공됩니다. 또 골목상권과 공공기관을 연결하는 릴레이 매칭 골목데이, 추석 이후 고객 유입을 위한 전통시장 고객맞이 행사도 마련됩니다. 특히 지역 배달앱 대구로에서는 온누리 상품권 이용 고객에게 최대 반값 할인을 제공하는 프로모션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가을 정취 속 골목상권에서 열리는 다채로운 행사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지 기대를 모읍니다. 뉴스온 에이아이 김지희입니다.